구독자 중에 손화님께서 할러데이와 피자 이야기를 재밌게 보셨다고 이런 일러스트를 보내주셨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께 조금 더 나은 영상 컨텐츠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야구와 미식축구는 선수들의 운동 메커니즘이 비슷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운동에 소질이 있는 선수들의 경우 고등학교 혹은 대학교까지 야구와 미식축구를 병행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이 채널의 구독자분들은 아마도 베리 본즈, 조 마우어, 토드 헬튼과 같은 선수들이 야구선수로 데뷔하기 전 미식축구로도 유명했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반대의 경우는 어떨까라는 질문에서 시작한 오늘의 영상은 NFL 스타 선수들로 만들어보는 MLB 팀입니다.
I played baseball my whole career growing up, my whole life. And then football was like really new and it was cool and it was fun.
1루수는 맥 카셀로 선정했습니다. 맥 카셀은 2004년 MLB 드래프트에서 오클랜드의 36라운드에 뽑혔고 그 다음 해인 2005년 NFL 드래프트에서 7라운드 픽으로 뉴잉글랜드 페이트리어스에게 지명됩니다. 톰 브래디의 백업 쿼터백이었던 그는 2008년 톰 브래디의 부상으로 주전 쿼터백을 맡았으며 10승 5패의 준수한 성적을 기록합니다. 이 시즌을 통해서 주전 쿼터백으로 성장한 그는 2009년 톰 브래디가 부상에서 복귀하자 캔사스시티로 트레이드된 뒤 장기 계약을 맺으며 NFL의 주전 쿼터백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2루수는 현재 시애틀 시혹스에서 뛰고 있는 러셀 윌슨을 뽑았습니다. 2007년 막 고등학교를 졸업한 그를 볼티모어가 41라운드에서 지명하지만 러셀 윌슨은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학 진학을 선택합니다. 대학 시절 그는 풋볼보다는 야구로 더 유명했으며 2010년 콜로라도가 4라운드에서 그를 지명하자 그 해에 콜로라도 스프링 트레이닝에 합류해 야구 선수로서 경력을 시작하려 했지만 풋볼 명문인 위스콘신에서 주전 자리를 약속하면서 편입을 제안합니다. 러셀 윌슨은 고민 끝에 위스콘신 대학으로 돌아가게 되고 그 다음에 NFL 드래프트에서 시애틀에게 지명됩니다. 데뷔 첫해 주전 자리를 차지한 그는 데뷔 2년차 시즌에 슈퍼볼 우승을 하면서 리그 최고 수준의 쿼터백으로 거듭납니다. 야구에 대한 애정이 여전한 그는 시즌이 끝나면 텍사스와 뉴욕 양키즈의 스프링 트레이닝에 합류해서 선수로 뛰기도 하고 있습니다. 콜로라도의 마이너 시스템에 있던 시절 그는 대학으로 돌아오기 전까지 2할 2푼 1리의 타율에 도루 15개를 기록했습니다. 빠른 다리와 강한 어깨를 보유한 그를 2루수로 뽑았습니다. 저는 존 얼웨이를 3루수로 뽑았습니다. 사실 그는 외야를 주 포지션으로 뛰었지만 그가 NFL에서도 역사에 남는 쿼터백이라는 점, 그리고 그의 사이즈를 봤을 때 3루수로서 변신이 가능했을 거라 믿기에 그를 3루수로 뽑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정통 3루수가 많이 없기도 했습니다. 야구 재능도 뛰어났던 그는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1979년 캔사스시티에 18라운드에 지명되지만 스탠포드 대학 진학을 선택합니다. 그 당시 대학 풋볼에서는 뛰어난 선수가 한 명도 없는 스탠포드 대학을 얼웨이 혼자서 멱살을 잡고 이끌었다고 표현했으며 그렇기 때문에 전체 1차 지명으로 NFL에 입성할 수 있었습니다.
뉴욕 양키즈는 1981년 그를 다시 2라운드에서 지명하지만 그는 스탠포드 대학에 남는 것을 선택합니다. 소문에 의하면 얼웨이의 실력과 그의 지성에 반한 양키즈의 구단주 조지 스타인브레너는 무슨 일이 있어도 존 얼웨이를 영입해야 한다는 특명을 내렸지만 당시 양키즈의 프런트 오피스는 NFL 최고의 쿼터백이 되겠다는 그의 마음을 돌리지 못했다고 합니다. 볼티모어 콜츠가 그를 전체 1번으로 지명했지만 존 얼웨이는 볼티모어와 계약을 하고 싶어하지 않았으며 팀과 리그에게 트레이드를 요구했습니다. 그는 꼭 볼티모어와 계약을 해야 한다면 차라리 뉴욕 양키즈와 계약을 해 야구선수가 되겠다고 하면서 조지 스타인브레너의 마음을 설레게 했지만 존 얼웨이라는 스타를 잃고 싶지 않았던 NFL은 결국 그를 덴버로 트레이드하게 됩니다. 존 얼웨이는 덴버에서만 16년을 뛰고 은퇴했으며 2011년부터는 덴버의 GM 겸 부사장으로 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는 선수로서 두 번의 우승과 GM으로서 한 번의 우승을 덴버에게 안겼습니다. 유격수는 바로 카일러 머리입니다. 대학에 진학하고 외야수로 포지션을 바꿨지만 고등학교 때까지 그는 내야수였습니다. 아직 현재 진행형인 그는 최근 야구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고 밝히며 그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있는 오클랜드 팬들을 다시금 설레게 했습니다. 카일러 머리는 역사상 처음으로 MLB와 NFL에서 모두 1라운드 지명을 받은 선수입니다. 2018년 1라운드에서 9번째로 오클랜드에 지명된 그는 스캇 보라스의 고객임에도 불구하고 빌리 빈이 큰 보너스까지 써가면서 영입했지만 딱 한 시즌만 대학 풋볼을 뛰게 해달라는 소원을 오클랜드가 들어주었고 그 시즌에 풋볼에만 집중하며 대박을 친 그는 이듬해 NFL 드래프트에서 전체 1번으로 애리조나에 드래프트됩니다. 에릭 데커는 농구, 야구, 미식축구에서 모두 뛰어난 재능을 보여주었으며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2008년에 밀워키가 38라운드에서 지명했지만 미네소타 대학에 진학했으며 2009년에 다시 미네소타 트윈스가 27라운드에서 지명하지만 계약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010년 NFL 드래프트에서 3라운드에 덴버에 지명되면서 NFL에 데뷔했습니다. 그는 8시즌을 뛰면서 54개의 터치다운을 기록한 뒤 은퇴했습니다. 외야수의 남은 두 자리는 제가 부연 설명을 해드리지 않아도 여러분이 잘 아시는 선수들로 채우겠습니다. 바로 NFL과 MLB에서 모두 슈퍼스타가 되었던 보 잭슨과 디온 샌더스입니다. 보 잭슨은 바로 단테 비셋이 아들 이름을 따왔다는 바로 그 보 잭슨이며 디온 샌더스는 NFL에서 두 번의 우승을 샌프란시스코 소속으로 한 번, 댈러스 소속으로 한 번 이룬 뒤 13년간 메이저리그에서 외야수로 뛰었습니다. 제가 포수랑 투수를 뒤쪽에 소개하는 이유는 이 포수랑 투수에 있는 선수들의 임팩트가 앞에 있는 선수들보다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NFL 야구팀의 주전 포수 자리는 NFL은 몰라도 이 선수의 이름은 안다는 톰 브래디입니다. 제 말이 거짓말 같으시겠지만 1995년 몬트리올 엑스포스는 18라운드에서 포수로 당시 캘리포니아 지역 포수 유망주였던 톰 브래디를 지명합니다.
재밌는 사실은 같은 해 18라운드에서 지명된 포수가 한 명 더 있는데 그게 바로 현 시카고 컵스 감독인 데이빗 로스입니다. 몬트리올 엑스포스의 리포트에 따르면 그들은 톰 브래디를 몇 년간 지도하면 올스타급으로 성장할 수 있는 포수 유망주로 봤으며 18라운드에서 지명했지만 상위 라운드에 해당하는 signing 보너스를 제안해 그와 계약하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만약 톰 브래디가 이 제안을 받아들였다면 우리는 역대 최고의 쿼터백 대신 페드로 마르티네스의 전담 포수 톰 브래디를 보았을지도 모릅니다. 많은 스타 쿼터백들이 학생 때 투수를 겸업했기 때문에 투수에는 정말 많은 후보들이 있었는데요. 제가 딱 한 명만 뽑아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제 팀의 제1선발을 뽑는다면 이 선수를 뽑을 것 같습니다. MLB의 DNA를 받아 최고의 NFL 스타가 된 패트릭 마홈스입니다. 그는 정말로 굉장한 야구 환경 속에 성장했는데요. 그의 대부는 43살까지 현역 생활을 한 라트로이 호킨스이며 2000년 시즌 아버지가 부상으로 서브웨이 시리즈로 치러진 월드시리즈 명단에서 제외되었지만 경기 전 마이크 햄튼과 캐치볼을 하는 장면이 카메라에 잡히기도 했습니다. 2002년 아버지를 따라서 시카고에 간 그는 마크 프라이어, 케리 우드와 같은 선수들의 피칭을 바로 옆에서 보면서 자랐습니다. 알렉스 로드리게스 같은 선수를 자신의 캐치볼 파트너로 삼으며 자란 패트릭 마홈스는 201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가장 주목받는 야구 유망주였습니다. 2010년 주니어 야구 챔피언십에서 텍사스 팀의 유격수로 참가해 팀의 첫 타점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재능이 너무 뛰어나서 포수를 제외한 모든 포지션을 커버했으며 모든 포지션에서 수준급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나중에는 투수에 집중하기 시작했으며 17살의 마홈스는 이미 90마일 중반대의 패스트볼을 던졌고 수많은 스카우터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그는 고등학교 졸업반 시절 한 플레이오프 시합에서 당시 가장 주목받던 투수 유망주 마이클 코펙과 선발 대결을 펼쳤는데요. 마이클 코펙은 이 경기에서 1실점만 하며 자신이 기대만큼의 실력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스카우터들에게 보여주었지만 패전을 기록했고 이 시합이 끝나고 아무도 그의 투구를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이유는 바로 패트릭 마홈스가 와일드 피칭으로 1실점은 했지만 16삼진 노히터 시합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으로 진학해서 미식축구를 계속하겠다고 선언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디트로이트가 2014년 드래프트에서 37라운드에 지명했습니다. 하지만 마홈스는 대학 진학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와의 상의 끝에 그는 대학에서는 풋볼에만 전념하기로 합니다. 현재 NFL에서 매경기 새로운 기록을 써내려가고 있는 패트릭 마홈스는 이제 데뷔 4년차밖에 안 됐지만 이미 리그 MVP, 슈퍼볼 우승, 슈퍼볼 MVP를 모두 이루었으며 그는 계약 총액이 무려 5억 달러에 이르는 10년짜리 계약 연장을 캔사스시티와 함으로써 현재 프로스포츠 역사상 가장 비싼 남자가 되었습니다. 아직도 야구에 대한 깊은 애정을 보이고 있는 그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남자가 된 뒤 처음으로 한 일이 캔사스시티 로열스의 구단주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제 의견이지만 현재 로열스 로스터에 있는 그 어떤 투수보다 24살의 구단주 마홈스가 더 위력적인 공을 던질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주말 잘 보내세요.